안녕하십니까. 최근 이동통신 기술이 폭발적으로 진화됨에 따라 RF 측정 기술이 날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 중 특히 까다로운 것은 멀티채널 RF 송수신 테스트입니다. 멀티채널 RF 기술이 적용된 대표적인 기술은 MIMO입니다. MIMO 기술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상용 통신 서비스에 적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보다 빠른 데이터 송수신에 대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8x8까지도 확장되며 대역폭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변복조 방식 역시 복잡해지고 있어 이를 테스트하려면 보다 정밀한 측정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애플리케이션은 방향 탐지입니다. 주로 수신단에 적용이 되는데 기본 3채널 또는 그 이상을 필요로 하며 이때 각 채널에 도달하는 신호의 propagation delay 그리고 채널 간 위상차를 통해 신호원을 찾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diversity 수신이 있습니다. 이는 장소나 환경에 의해 저하될 수 있는 무선 링크를 계산하는 수신법입니다. Fading, multipath, phase shift 등의 왜곡되는 신호를 여러 대의 안테나를 활용해 그림과 같이 두 채널에서 수집된 무선 신호 중 최대치를 추출해내거나 평균화 등을 통해 신호 품질을 계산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애플리케이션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phase coherency 또는 위상 동기화입니다. 위상 동기화의 중요성을 알아보기 전에 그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상 동기화는 두 개의 신호 간 상대적인 phase 값을 상수로 고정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통상적으로 위상 동기화는 동일한 주파수를 갖는 신호들의 frequency lock을 의미하며 좌측의 그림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주파수가 다른 신호는 상대적 phase 값이 지속적으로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동일한 주파수에 대한 고정 phase offset을 지니는 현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동기화의 중요성을 알아보기 위해 다음과 같이 시스템을 구성하였습니다. VSG에서 특정 pulse waveform을 출력하여 두 대의 VSA에 분기하였습니다. 두 VSA 간의 동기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baseband I의 파형은 시작점도 다르고 위상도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드웨어 triggering을 기반으로 한 수집 시작이 필요하며 지금은 두 신호 간 위상차가 고정 상수값으로 표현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열, 소음, 진동 등에 의해 일어날 위상 shift에 대한 보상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동기화가 이루어진다면 수집 시작점이 같으며 수집 이후에도 장시간 동안 매우 정밀하게 같은 데이터 포인트를 수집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디지털 무선통신 엔지니어들에게는 위상 동기화가 필수적입니다. 위상 동기화에 대해 정밀도를 보장할 수 없다면 가운데나 우측의 좌표와 같이 노이즈에 의한 불확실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는 EVM 품질을 매우 저하시키게 됩니다. 기본 박스 형태의 VSA로 multi-channel을 구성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10MHz reference clock을 계측기의 후면으로 공유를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 장비의 공통 10MHz clock을 입력하게 되면 이 신호는 계측기 내 여러 단계의 믹서로 분배되게 되어 측정 위상을 동기화합니다. 위상 동기화를 이루는 데 있어 이 10MHz reference clock을 공유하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10MHz 신호를 기반으로 하여 PLL, Phase Lock Loop을 진행하여 각 계측기는 개별적으로 local oscillator를 생성하여 신호를 수집하게 됩니다. 하지만 개별적으로 신호를 생성을 하다 보니 각 계측기 내 온도, 진동 등 다양한 영향을 받는 local oscillator일 수 있는 변수가 생기게 됩니다. 만약에 reference가 아닌 단일 신호원으로부터 local oscillator를 공유하여 두 계측기 내부 믹서에 공유하게 된다면 변수를 획일적으로 줄이게 되고 공통된 노이즈 특성을 지닌 local oscillator를 기반으로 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나아가 샘플 clock 역시 공유가 된다면 타이밍이 동기화된 수집이 가능할 것입니다. 위 두 가지 방법으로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고 채널 간 phase 차이를 검출해 보았습니다. 실제 10MHz reference 공유를 통한 동기화와 local oscillator 공유를 통한 동기화 측정을 진행해 보면 다음 그래프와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채널 간 phase 차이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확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Local oscillator를 공유할 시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0.1톤의 오차 범위를 보이며 10MHz 공유를 했을 때는 다소 위상이 많이 흔들리고 불안정해 보입니다. 그럼 이 결과를 검증하기 위해 데모 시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모를 보시기에 앞서서 데모 구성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데모를 진행할 제품은 NI PXI 기반 모듈형 계측기이며 보시는 것처럼 모듈형 카드를 꽂아 사용하는 방식의 계측기입니다. 우선 local oscillator, down converter, digitizer 이 세 가지 모듈이 한 채널 벡터 신호 분석기를 구성하게 됩니다. 세 채널 MIMO를 현재 꾸미고 있기 때문에 세 채널을 구성하시려면 down converter와 digitizer 각각 두 세트씩 추가를 하게 되면 세 채널 VSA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 VSG, 즉 벡터 신호 생성기도 local oscillator, up converter, 임의파형 생성기가 한 채널 VSG를 구성하게 되며 추가적으로 두 세트를 연동할 시에 세 채널 벡터 신호 생성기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3x3 MIMO 테스트 시스템을 단일 PXI 샤시 내에 compact하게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모듈 형태의 계측기이기 때문에 일반 박스형 계측기와는 다르게 local oscillator clock을 고객이 직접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SA에서 local oscillator가 실제 LO 신호를 옆에 장착되어 있는 down converter 3개의 모듈에 직접 daisy chain 방식으로 신호를 공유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ADC에서 활용이 될 sample clock 역시 같은 방식으로 digitizer로 분배되게 됩니다. 벡터 신호 생성기 역시 비슷한 형식으로 local oscillator와 ADC sample clock을 각각 공유하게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위상 동기화가 잘 맞춰진 3x3 multi-channel 테스트를 활용을 해서 데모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장비가 바로 NI PXI 기반의 3x3 MIMO 테스트 시스템입니다. 가장 좌측에 있는 것이 embedded PC가 되겠고요. 그 오른편으로는 세 채널 VSA, 그리고 그 오른편으로는 세 채널 VSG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Embedded PC 상에서 모든 MIMO 테스트에 대한 데이터 수집과 생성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 구현되는 모습은 소프트웨어 상에서 확인하도록. 세 채널 VSG에서 센터 주파수 1GHz에서 CW 소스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수집하기에는 이제 세 채널 phase coherent한 분석 시스템 쪽에서 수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능으로는 이처럼 스펙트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각각 세 채널 각각에서 수집된 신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는 이처럼 0번과 1번, 1번과 2번 채널 사이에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위상 차이를 auto scale을 통해서 임의의 phase offset을 줘서 교정을 하였습니다. 이때 가져갈 수 있는 위상 동기화는 플러스 마이너스 0.1도 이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능은 이제 baseband IQ 단의 신호를 확인하시게 될 텐데요. Auto scale을 통해서 조금 다시 정리를 해보면 실제 위상 동기화가 참 잘 맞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0번 채널의 phase offset을 임의로 30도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도를 적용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0번 채널의 신호가 실제 shift가 일어난 채로 수집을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 다시 한번 180도의 임의의 phase offset을 주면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임의의 phase offset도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실제 측정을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채널 간 위상 동기를 타이트하게 가져갈 수 있게 됨으로써 최근 이 PXI 플랫폼은 차세대 5G 이동통신 연구개발 testbed로도 적극 도입되고 있습니다. 실제 독일의 드레스덴 대학은 보다폰과 공동 연구에 착수하였으며 MIMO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유로 PXI 플랫폼을 하드웨어로 선정하였으며 LabVIEW 소프트웨어로 통신 prototyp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내셔널 인스트루먼트에서 제공하는 multi-channel 테스트 시스템은 최대 8x8 MIMO 구성이 가능하며 14GHz 주파수 및 80MHz 순시 대역폭을 제공합니다. 또한 기존 10MHz clock밖에 공유하지 못하는 제한점을 모듈 특성의 RF 계측기를 통해 local oscillator를 공유함으로써 플러스 마이너스 0.1도 내에 고도의 위상 동기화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